안녕하세요. 서포츠 팀입니다. 네, 목차가 있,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개요, 개발 일정, 시스템 설계, 주요 기술, 디자인, 후기 순으로 정리하였습니다. 네, 저희 팀원은 세 명인데 원래 그 일의 형님은 지금 약간 일이 있어서 갔고 저희 둘이서 일단 오늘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 서포츠라는 어플은 서포트와 스포츠를 결합한 어플 및 웹인데, 음, 저희 팀이 만든 서포츠 웹은 개인이나 소수의 인원이 축구나 야구처럼 상당수의 인원을 필요로 하는 체육 활동을 할 때 사용자 주변의 경기장과 비슷한 조건의 인원들을 매칭하여 혼자서도 여러 인원이 필요한 스포츠를 무리 없이 즐길, 즐길 수 있게 해주는 매칭 플랫폼 앱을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그 결과 크라우드 펀딩을 받으려 하고 이제 모집을 하는 프로토타입 웹입니다. 네, 저희 개발 일정이고, 네, 네, 개발 일정인데 이거는 너무 길어서 그냥 넘기고, 저희 설계했던 거, 이거 초반에 이제 이알디를 짜기 전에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좀 했던 그런 이알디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더블유비에스 준비했던 거, 그리고 이거는 저희 이제 중반에 만들어졌던 이알디, 그리고 이건 사용했던 기술들. <laughs> 여기서 여기 여기가 핵심이라서 여기 여기가 이제 뭐냐면 저희 이제 앱을 어떻게 했는지 이제 설명해드리려는 건데, 이거 만들 때 아마존의 앱 서버에서 이제 알디에스, 마리아디비 데이터베이스와 이씨투 호스팅 서비스를 사용하여 구동 중인 상태이고, 개발 프레임워크는 스프링 포 버전을 사용하였고, 프로젝트를 한 프로그래밍 언어나 환경에 종속시키지 않고 구현하고 싶어 디비 구축에는 아이지쿼리를 사용하여 필요시 다양한 디비엠에스 환경으로 migration 하는 데 용이하게 하고, 화면단에서는 jQuery와 에이작스를 적극적으로 활용, 활용하여 코드의 수를 줄이고 이제 에스피에이라는 one page를 이용해서 동적 화면을 구현하여 가독성과 생산성을 높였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디자인인데 저희는 이제 어디 외부에서 따온 게 아니고 저희는 모든 페이지를 저희가 직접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랑 다 이게 다 저희가 이제 만드는 과정을 이제 다 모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저희 이거 메인 화면인데, 일단 먼저 로그인이 없이 접근 가능한 기능들을 볼 수 있는데, 일단 오늘은 시간 관계상 로그인을 하고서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운동장 검색을 해보면, 이제 운동장 검색은 로그인이 원래 없이 원하는 지역, 시간, 날짜에 맞춰서 검색 가능하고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으면 디폴트로 모든 경기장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는 고화질의 이미지 에셋과 데이터베이스 값이 많아 검색 속도가 조금 더디기 때문에 구글 스키즈를 통하여 이미지 압축과 query 튜닝을 통해 속도를 최대한으로 올리는 데 중심을 두었고, 이제 현재는 무료 서버를 이용하기 때문에 조금 속도가 느린 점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pagination을 사용해서 이제 모든 운동장을 보여주고, 이제 하나 들어가서 선택해보면 이제 밑으로 좀 내리면은 이제 이미 예약했던 사람들이 다 이제 자기 포지션에 맞춰서 예약이 이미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희 이제 로그인이 한 상태니까 저기 드래그를 하면은 저게 지금 사용하려고 하는 사용자인데, 그 사용자가 자기가 원하는 포지션에 이제 drag and drop을 하면은 그 상태에서 이제 예약하기를 이제 눌러보면은 그 자리에 맞게 예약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약 요청을 하면은 이제 그 결제, 결제 예약에 대한 이제 설명이 나오고, 결제하기를 누르면 아, 이거 핸드폰으로 해야 돼갖고 카카오페이를 이용했는데 이게 지금 일단 가상이라서 이제 백 원만 결제가 되고 밤 열두 시가 되면은 이제 자동으로 환불이 됩니다. 네, 이거 결제를 할 때 백단에서는 여덟 번의 query를 엮어서 transaction을 통해 결제 완료 후 결제 예약이 되고 경기 날짜 전까지 이제 정해진 인원이 모이지 않으면 자동으로 이게 환불이 또 돼요. 그래서 이제 결제가 된 것까지가 이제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이제 기능들이었고, 이제는 뭐 혼자서 이제 모르는 사람과 매일 하는 것보다 이제 팀 소속감을 느끼고 이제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 그리고 팀워크를 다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본 게 이제 클럽이라는 소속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혼자 즐기는 게 아니고 팀워크를 다지기 위해 클럽 시스템을 넣었습니다. 이제 클럽 활동으로 이동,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사용자의 지역에서 이제 주로 활동하는 클럽들이 먼저 표시가 되고, 사용자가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여 해당 지역에 맞는 클럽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클릭을 해서 들어가면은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이 지금 로그인한 사람이 클럽이 없기 때문에 이제 클럽 가입이라는 저기 항목이 있는데 이미 팀이 있는 사람은 저 클럽 가입이라는 팀이 없어요. 그 버튼이. 그래서 일단 팀이 없기 때문에 클럽 가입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제 정상적으로 가입이 돼서 이 팀에 소속이 된 거고, 이제 이 클럽에는 클럽 주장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주장 아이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주장 알림을 한번 보면 이제 서동준님이 팀원으로 합류하였다고 이렇게 알림이 뜨고, 다시 이제 클럽 항목으로 돌아가 보면 이제 클럽장은 이제 클럽장만의 혼자 기능이 이제 생기는데, 거기서 이제 주장은 팀원을 방출하거나 팀 게임을 예약할 수 있는 등의 권한이 부여, 부여되어서 팀을 운영하게 됩니다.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사람을 한번, 한번 보고 이제 저 사람이 이제 출석률이 낮아서 한번 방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맨 위에 있던 사람들이 없어졌고, 이제 엠블럼 변경인데 이제 엠블럼이 마음에 안 들어서 여러 가지 수정을 해보고 이제 수정이 된 것까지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홈에 가서 이제 팀, 이 팀의 이제 경기 예약이 있는데 저희는 챗봇으로 이제 경기의 일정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팀 경기 위치 보여줘 이렇게 챗봇에다 보내면은 자동으로 이제 팀 이제 예약 위치가 나오게 되고, 클릭을 하면은 이제 그 위치가 정확히 줌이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줌을 한번 해보고 거기를 클릭을 하면 이제 아까랑 똑같은 화면이지만 밑으로 내려보면은 우리 팀과 상대 팀이 이제 딱 자기 위치가 어딘지, 팀 이제 위치가 어딘지 이제 다 나오고, 이제 미리 보고 전술적으로도 이제 합의를 할 수 있고, 뭐 위치도 모르는 사람도 바로 찾아갈 수 있도록 하려고 저희는 이렇게 구현을 하였습니다. 끝이잖아요. 네, 이상, 이상입니다.